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잊어버리고 잃어버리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덕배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여자친구에게 묵묵하게 잘해줍니다. 근데 그 여자친구는 덕배가 마냥 잘해주고 착하게 대해줬는데 그거에 질려서 떠나버리더라고요. 하지만 몇 주 뒤에 덕배에게 여자친구가 전화를 했습니다. 울고 불며 후회한다고 말하면서 다시 만나자고 했죠. 왜 덕배 전 여자친구는 후회를 했을까요? 단순히 잘해줘서일까요? 바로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내용만 아셔도 썸을 탄 여자든 여러분과 연애를 했던 여자든 앞으로 여러분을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거예요.
잘해줘서 후회하는 거 아님.
단순히 잘해줬다고 해서 여자들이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자들이 놓치면 후회하는 남자 특징 세 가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여자들이 놓치고 후회하는 남자들을 보면 썸이 깨질 때든 헤어질 때든 남자가 단호하게 끊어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당연한 얘기지 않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심오한 심리적 원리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민수라는 남자가 민지랑 썸을 타고 있어요. 민수는 맨날 맨날 잘해주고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심지어 민지가 하는 불평불만들도 매일매일 다 받아줬습니다. 결국 민수는 민지에게 우리 만나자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근데 민지는 고백을 안 받아줬어요. 고백을 할 때마다 잘 모르겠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식으로 거리를 뒀죠. 그렇게 민지는 애매한 관계로 지내려고 했습니다. 이때 민수는 민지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민지라는 여자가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질려버린 거라고 느꼈어요. 이렇게 계속 잘해줘봤자 흐지부지 되겠구나 느낀 거죠. 이때 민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확실하고 단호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더 이상 기다리기 힘들다고 확실하게 말해야 해요.
그러면 그냥 여자를 놓치는 거 아님.
남자가 잘해준다고 해서 질려하는 여자들에게는 잘해주는 전략을 쓰면 역효과입니다. 충격을 줄 필요가 있어요. 민수처럼 나한테 잘해주던 사람이 날 버린다고 하는 상실감을 줘야 합니다. 민지 같은 여자들은 민수를 감정 쓰레기통 또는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안전장치쯤으로 생각하거든요. 이런 여자들한테는 한 번에 이런 느낌을 뺏어서 충격을 줘야 해요. 자기가 좋다고 하는 남자를 부담스러워하는 여자들도 막상 남자가 단호하게 끊어내면 내가 안 붙잡혀도 될 만큼 가치가 없는 존재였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여자가 여러분을 놓치고 후회하게 하려면 단호하게 끊어내야 해요. 여자가 흐지부지 관계를 끝내려고 하면 어떻게 살리려고 붙잡지 마세요. 이건 여자에게 선택지를 주는 꼴이 됩니다. 여자가 아, 이 관계를 끝내고 싶다 해서 흐지부지 끝나는 경우에는 여자가 선택을 한 상황이 되는 거죠. 나중에 돌아봤을 때도 내가 선택해서 그런 거야 하면서 합리화를 할 수 있어요. 반면에 남자가 먼저 단호하게 끊어내면 여자가 선택해서 끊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후회할 여지가 많고요. 그리고 만약에 민수가 민지에게 매달렸다면 민지 입장에서는 역시 나 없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만족감과 우월감을 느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엔 미련이 남지 않죠. 지환이랑 지수라는 커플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도 민수, 민지랑 비슷해요. 지환이가 잘해주니까 지수가 뭔가 주도권을 잡고 살짝 흥미가 식은 게 보입니다. 근데 아직 확실하게 끊어낼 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이런 경우 지환이는 어떻게 해야 나중에 지수가 지환이를 놓치더라도 후회하게 될까요? 우선 제가 지환이에게 조언을 한다면 자기 인생에서 좀 재미를 찾으라고 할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여자가 남자한테 소원한 상황이 되면 남자들은 불안해서 어떻게든 여자에게 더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마음을 돌릴 수 있을 줄 알고요. 이미 잘해줘서 질린 여자들은 더 잘해줘봤자 더 질리기 마련이에요. 예를 들어 지수 같은 경우엔 아, 뭔가 이 남자가 내가 하자는 대로 다 하고 뭔가 집착하는 것 같고 이래서 흥미가 식은 상황입니다. 다만 마음이 다 식어서 아직 헤어지자라고 말할 정도까지는 아닌 거죠.
애매하게 연락텀을 길게 두면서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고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지수가 거리를 두려고 하는데 지환이가 억지로 거리를 좁히려고 하면은 헤어지자는 말만 빨리 들을 뿐입니다. 여자가 연락을 천천히 하거나 늦게 한다면 남자 쪽에서도 그 템포에 맞춰서 늦게 하는 게 오히려 현명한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야 차라리 헤어지지 않을 확률도 올라가고 다시 만날 확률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환이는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클라이밍을 하러 가고 거기서 재밌게 배우고 거기 사람들과 친해지는 모습을 인스타그램 같은 데 올렸어요. 데이트가 잡혀도 나 이거 끝내고 갈게, 조금 늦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예전처럼 무조건 맞춰주지 않는 태도를 보여주고요. 지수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편해집니다. 만나는 것도 원래 귀찮았고 애정 표현 같은 것도 부담스러웠었거든요. 거리를 두니까 뭔가 자유로워진 느낌도 들고요. 근데 어느 순간에 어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쨌든 지수의 마음은 식었기 때문에 헤어질 확률도 높습니다. 물론 이렇게 남자 쪽에서 거리를 두면은 다시 잘 될 가능성도 올라가지만 뭔가 어정쩡하게 만나는 거 애매하지 않냐 라면서 여자 쪽에서 먼저 말을 꺼낼 수 있어요. 헤어지고 나서도 지수는 당분간 자유로움을 만끽할 겁니다. 근데 이게 지환이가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클라이밍 같은 새로운 취미를 하면서 예전보다 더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자기 없이도 더 편해 보이는 지환이를 보면서 은근히 자존심이 상할 거예요. 지수처럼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여자들은 후회를 좀 뒤늦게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다시 만나고 싶다면 시간을 좀 둬야 돼요. 일단 자유를 준 다음에 자유로운 상태에서 오는 결핍감을 느껴야 후회를 하는 편입니다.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최소 몇 주의 시간은 가지는 게 좋아요. 만약에 연락이 먼저 오더라도 너무 반가워하는 모습을 보이면 안 됩니다. 나 없이도 잘 지내는 느낌, 그리고 옛날처럼 너무 잘해주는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하기 때문이에요. 다음은 미완성 상태로 놔두는 남자입니다. 드라마를 보다가 진짜 중요한 순간에 다음 주에 계속 하면서 딱 끊기면은 안달이 나죠. 이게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심리학 이론이에요. 사람은 미완성 상태에 있을 때 관심과 기억이 오래 지속된다는 이론인데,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넷플릭스를 켜서 어떤 드라마를 한 시간만 봐야겠다 했는데 한 시간 뒤에 딱 일 화만 남은 거예요. 그러면 뭔가 하다가 만 느낌이 들면서 나머지 일 회차도 보게 되죠. 이런 게 바로 미완성 상태가 되면은 인간이 느끼는 감정입니다. 두 번째 사랑, 세 번째 사랑은 기억이 안 나도 이루어지지 않은 첫사랑은 두고두고 기억나잖아요. 이것도 결국 미완성된 사랑이기 때문에 기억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여러분에 대해서 두고두고 생각나게 하려면 미완성 상태로 만들어야 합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하나만 기억해주세요. 여자가 여러분을 다 꼬셨다는 생각이 들게 하면 안 됩니다. 특히 썸 단계에서는 섣불리 이 남자가 나에게 넘어왔다는 느낌을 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여자를 좋아한다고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의 마음을 확정지어서 빨리 보여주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여자로 하여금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 게 맞나? 하는 의문을 적어도 몇 주는 가지게 해야 합니다. 그 의문이 여자에겐 호기심과 흥미가 될 거고, 그게 결국 여러분에 대한 호감을 증폭시켜 줄 거예요. 간혹 마음 급한 남자분들, 연애 고자분들을 보면은 자기가 안 달라서 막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티를 내면은 여자도 좋아하겠지 하면서 여자한테 정성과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해요. 그런 거는 연애를 하고 나서 해도 충분합니다. 썸 단계에서 헌신하겠다는 걸 보여주는 건 추리소설로 치면은 십 페이지도 안 된 시점에서 범인이 누구다 스포를 해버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절대 그러지 마세요. 흥미를 유발하려면 성취감이 중요합니다.
여자가 성취감을 느끼게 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 뭐 알피지 게임에서 캐릭터를 키울 때도 오래 해서 레벨업을 해야 가치가 있는 거죠. 여러분은 어느 정도 어렵고 시간이 걸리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가치관은 자유롭게 자신감 있게 말하되 난 네 편이고 너만 볼 거고 너를 너무 좋아하고 이런 말들은 천천히 해야 합니다. 남녀를 떠나서 너무 열심히 했기 때문에 여자가 질려서 떠나는 경우는 많지만 너무 대충 해서 떠나는 경우는 그보다 훨씬 적어요. 그리고 그렇게 너무 대충 해서 떠나는 경우엔 내가 잘할게 같은 말만 하면은 잘 잡힙니다. 너무 열심히 하는 경우엔 남자의 프레임이 떨어지지만 대충 하는 경우에는 프레임이 떨어지지 않거든요. 여러분, 이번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여자가 여러분을 떠날 것 같이 헤어질 낌새가 보이면은 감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마세요. 돌 같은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자를 붙잡더라도 여자한테 뭐라고 하면서 화를 낸다든지 슬퍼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자기중심적인 성격을 가진 지연이라는 여자애가 있습니다. 남자들이 매달리면은 쉽게 질려하면서도 은근 역시 나는 인기가 많다라는 우월감을 느껴요. 이렇게 자기중심적인 여자들은 남자들의 감정적인 반응을 먹고 살아요. 심지어 남자가 화내고 서운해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말이죠. 남자가 칭찬을 하거나 매달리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나는 짱이야 라는 우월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내가 이 관계를 컨트롤하고 있다는 우월감을 느끼면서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지연이 같은 여자가 나중에 후회하게 만들려면 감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됩니다. 싸울 때도 담담하게 팩트만 요목조목 따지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대단한 존재가 아닌가? 왜 내가 이 사람한테 자극을 못 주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박탈감과 혼란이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덤덤하게 반응을 하면 오히려 여자 쪽에서 감정적으로 나올 확률이 높아요. 더 화를 내거나 더 서운한 척 한다든가 말이죠. 이러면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여자가 여러분을 통제하고 싶어하는 신호거든요. 그리고 인간은 감정적이게 되면 될수록 나중에 그 상황에 대해서 후회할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도 뭔가 충동적으로 했을 때 후회하게 되잖아요. 그런 겁니다.
여기까지 한 십 분 정도 시청하신 분들은 인내심이나 집중력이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요즘 쇼츠만 보고 넘기는 사람들 많은데 십 분 영상 보는 게 쉬운 게 절대 아니죠. 그래서 여기까지 본 분들에게만 말씀드리자면 연애라는 걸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대로 된 방법을 배우고 여자를 잘 만나야겠다는 목표를 세우면 진짜 남자로서 멋있어질 거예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애라는 걸 어떻게 배우고 연애 능력을 어떻게 기를지 고민이신 분들은 무료 연애 코스 꼭 신청해서 보세요. 진짜 한 번뿐인 인생, 적어도 여자한테 막 쩔쩔매면서 막 답장 기다리고 무슨 말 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은 무료 코스 신청해서 보시면 됩니다. 영상 다 보는데 한 시간도 안 걸려요. 한 시간 투자해서 연애 인생이 바뀌면 얼마나 좋겠어요. 매일 신청하시면은 바로 오니까 지금 당장 클릭하시고 바로 신청해서 보세요. 감사합니다.